조문을 다녀왔는데 참 그 하늘양 사진을 해맑은 사진을 보니까 어, 저도 아이의 엄마로서 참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 유가족분들에게 다시 한번 애도를 표합니다. 근데 아까 제가 문정복 간사님 이렇게 말씀하신데 제 시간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그 아주 아픈 지적들을 하셨던 것 같은데 교육감님, 그런데 교육감님 그 아까 문정복 의원님 질문에 답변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좀 제삼자가 남 이야기 하듯이 좀 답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뭐 오류가 있으면 고쳐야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좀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많은 지금 고생하고 계시고 수습을 위해서 애쓰시는 건 알고 있는데 좀 말씀 답변하시는 것은 조금 제가 볼 때는 너무 초연하셔서 어, 지금 상황에서는 좀 적절하지 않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아, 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거는 음, 지금 그 아마 유가족 그 하늘양 아버지께서도 얘기를 했지만 아마 둘째 아이가 그 병설 유치원을 계속 다녀야 한다고 제가 보도를 통해서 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유가족만이 아니라 그 가족들만이 아니라 지금 학교에 앞으로 또 개학하면 다녀야 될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고 또 그 동료 선생님들도 사실은 굉장히 충격에 많이 빠져 계실 것 같고요. 아까 교육감님 보고하는 과정에서 이런 트라우마 극복을 위한 여러 가지 심리상담 지원을 개시를 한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특히 학생들에 대해서는 이월 십칠일부터 시작을 한다고 아까 보고 자료에 있었는데요. 그 심리상담 신청을 어느 정도 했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거는 아직 파악을 못했, 안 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한 거 아닙니까?
네. 우리 국장님 파악됐습니까? 심리상담 지원하는 학생들. 아니, 십칠, 십팔 날 진행한 건 맞는데 학생, 신청하는 학생.
아니 잠깐만요.
아니, 학생들 수.
잠깐만요. 교육감님.
예. 지금 학생 수를 말씀하신 거잖아요.
교육감님.
네.
그 지금 뭐 내부 회의하는 자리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
아니, 학생 수를 말씀하신 것 같아서 정확한 숫자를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모르고 계신, 지금 모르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어제부터 시작된다고 자, 업무 보고 자료에 나와 있는데.
아니, 시작은 십칠, 십팔 날 하는데요. 학생 수는 아직 그 조사는 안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굉장히 지금 우리가 사건, 이 사건에 대해서도 우리가 하나하나 조목조목 밝혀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지금 그 주변에 있는 학생, 학부모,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을 우리가 케어하는 것도 굉장히 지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업무 보고는 십칠일부터 시작했다고 했는데 지금 상황은 하나도 알고 계신 게 없어요, 교육감님.
아니, 제가 의원님 말씀하셨는데 더 세심하게 이제 챙겨야 되는데 사실은 아니 사실은 이게 말
좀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은 십칠 일부터 심리상담 시작을 했고 업무보고 자료에서 교사들에 대해서 교사 학부모에 대해서 십이 일부터 했다고 업무보고 자료에 그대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아까 줄줄 보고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왜냐하면 의원님들께 말씀을 드려요. 지금 대전교육청에서는 이 사건이 터진 날 그다음 이월 십일일 날 아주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월 십사일 날 지난 금요일 날은 안전대책을 안전대책을 발표했습니다.
교육감님, 교육감님, 제 질문에 답해 주세요. 제 질문에 답해 주세요. 제 질문에 답해 주세요, 교육감님.
네.
이 보고 자료에 이월 십이일부터 교사와 학부모를 대상으로 심리상담 지원한다고 돼 있어요. 어떻게 진행하고 있습니까?
네네.
어느 정도 참여하고 있습니까?
지금 저기 현재, 현재 모든 기관을 연계해 가지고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교사와 학부모. 어느 정도 참여하고 계시냐고요.
예.
학부모님들은 어느 정도 참여하고 계시고 선생님들은 뭐 학내에 계시니까 전체적으로 한 번쯤 했겠죠.
아, 원하는 그 학부모님들이나 모든 분들은 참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네.
어느 정도 하고 계십니까?
아, 또 저, 아, 모든 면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아까 모든 기관과 연계,
어느 정도 하고 계시냐고요. 모르시는 거죠, 지금. 그거 매일 보고 받지 않으셨죠, 지금.
아, 이 마-, 모든 기관과 연계해 가지고 철저하게 지금 모든 상담 활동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교육감님, 저는 우리가 하늘이에 대해서 애도하고 우리가 사후적으로 여러 제도 만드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그다음에 지금 그 학교를 다녀야 되는 모든 관계자의 빠른 일상의 회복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교육감님, 이 문서 만들어 와서 보고만 하시고 지금 상황 전혀 모르고 계신 거잖아요. 저 같으면 궁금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아예 지,
오늘 몇 명이 신청했는지, 학부모님들이 어떤 상태인지, 학부모님들 어떤 상태인지 한번 만나서 상담해 보셨습니까?
아니, 제가 그, 아니, 그거를 하기 위해서요.
네.
어제도 선유초등학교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방문해서 그 내용을 우리 교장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들하고 같이 상의를 했습니다. 우리 학부모님 상담이나 우리 학생들 지도 이런 문제를 다 상의해가지고 철저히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월 십사일 안전 저 지원 대책을 우리 발표를 했는데 그 대책이 차질 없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촘촘하게 잘 진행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교사, 그다음에 학생, 학부모님들이 이 상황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면밀하게 체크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교육감님, 지금 이 우리 상임위가 생방송 중이라는 건 아시죠? 네, 전국의 국민들에게 다 공개되고 있는데요. 교육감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국민들에게는 상당히 분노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도 분명히 경고해 말씀드립니다. 말씀 잘하셔야 돼요. 지금 이 하늘이 사건으로 모든 국민들이 허탈해하고 분노해 있는데 지금 오늘 답변이 책임지지 않으려는 자세가 너무나 이렇게 역력히 보입니다.
아니, 왜,
그러니까, 그러니까 책임감 있게 말씀 한 말씀 한 말씀 솔직하게 인정할 건 인정하시면서 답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위원장님 말씀하셔서 감사하게 생각하는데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지 하나 거기에 그 잘못된 표현은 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현실적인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해하지 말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국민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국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들께도 지금 교육 우리가 진행, 진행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바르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요. 국민들이 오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많은 그 여야 의원님들이 교육감님의 답변에 대해서 상당히 문제가 있음을 다들 어, 공감하고 있거든요.
예.
알고 답변하십시오. 다음은 백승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먼저 고 김하늘 학생의 명복을 빕니다. 저도 같은 나이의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